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커피 읽어주는 아재, 커피아재 이원장입니다. 커피 알고 즐기면 더 맛있다. 알더 시리즈 나만을 위한 커피 한 잔, 오늘은 마로끼노라는 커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로끼노는 이제 이탈리아 이제 알렉산드리아 지방에서 이제 시작된 커피인데, 카푸치노에 어떤 초콜릿 파우더를 넣어서 만든 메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몇몇 북쪽 지방에서는 초코 파우더 대신에 이제 핫초콜릿, 녹아있는 초콜릿 직접 쓰는 경우도 있긴 한데요. 사실은 그건 이제 마로끼노라든가 아니면 비체린에 올려있던 이제 바바라이자라는 커피가 사실은 따로 있습니다. 마로끼노 같은 경우에는 직접 초콜릿을 쓰는 경우보다는 이제 초코 파우더를 쓰는 경우가 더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적으로 이제 마로끼노라는 얘기는 이탈리아어로 모로코인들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1930년대 모로코인들이 머리띠를 만들 때 썼던 이제 가죽의 색깔하고 어떤 피 색깔이 비슷하다 해갖고 이제 마로끼노라는 이름이 붙여졌다는 설이 있는데, 확실한 설은 아닌 것 같고요. 드물게는 초콜릿을 의미하는 모카라는 이름을 이용해 갖고 이제 모카치노라고 불리우는 커피이기도 합니다. 마로끼노라는 커피는 이제 기존에 이제 카푸치노에 이제 초콜릿이 들어가고 좀 더 쌉쌀한 쓴맛이 어떤 강조되면서 이제 초콜릿의 풍미가 더해지는 그런 커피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로끼노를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캡슐 머신을 이용해서 에스프레소를 뽑는데, 그 뽑기 전에 잔에다가 초코 파우더를 한 숟가락 정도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초코 파우더는 에스프레소 추출되면서 여기에 충분히 녹이고 난 다음에 우유 거품을 해갖고 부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위를 다시 이제 초코 파우더로 장식해줘서 만들어지는 커피 메뉴입니다. 캡슐 머신으로 에스프레소를 뽑으면요, 에스프레소 추출되고 난 다음에 스푼을 이용해 갖고 초코 파우더를 다 녹여 주셔야 됩니다. 초코 파우더를 충분히 다 녹여 주시고 난 다음에 밀크 저그에 우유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마로끼노도 카푸치노하고 동일하게 우유 steaming을 해갖고 붓게 됩니다. 스팀을 끄고 공기 주입을 하고 그 다음에 우유를 크게 크게 돌립니다. 크게 크게 크게.
자, 우유하고 우유 거품을 섞고 난 다음에 우유 거품을 부어줍니다. 위를 초코 파우더로 장식을 해주면 됩니다. 이 커피가 마로끼노라는 커피입니다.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푸치노 맛에 초콜릿 어떤 풍미가 더해지면 조금 색다른 카푸치노라고 생각하셔도 될 겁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